Wow, 예. 동이 트고 있습니다, 여러분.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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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. 어? 야, 왔어. 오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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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오호. 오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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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오호. 오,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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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깊은 데서 나오네. 그거 같아.
오, 굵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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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굵어.
저.
굵어. It's coming.
이거 깊은 데서 나오는구나. 여기가 이 동네가 사이즈가 괜찮네.
뒤에서 떠야지. 뒤에서, 뒤에서.
오, 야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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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.
뒤에서, 뒤에서, 뒤에서. 예. 뒤에서 가져오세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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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뒤에서, 뒤에서 갑니다, 갑니다.
오, 야, 오, it's not bad, eh?
예호.
여기 사이즈가 보통 저 정도네.
호호.
깊은 쪽으로 있어?
아이고, 아이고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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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아유, 크다, 야.
자, 고배 까나리. 요, 갑니다, 까나리. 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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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오. 왔어?
어?
야. 크다, 크다. 이거 아직 안 쳐졌어. 던지자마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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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그쪽이 좋네. 깊은 데가 좋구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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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네, 저쪽으로 모양이겠구나.
아직 안 쳐진 것 같기도 하거든. 조심해야 돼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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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갑니다. 야, 오호.
물은다. 좋아, 좋아, 좋아.
지금 찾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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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어.
와우.
지금 드디어 찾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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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어. 야.
난리구나, 난리.
지금 찾았어, 지금 찾았어.
오, 더 크다, 야.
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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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와우. 까나리 파워.
까나리맨, 까나리맨, 유후!
까나리가.
오, 야, 이쪽에 사이즈가 다 뭐 무슨 전부 사이즈들만 이렇게 나오니?
까나리맨. 자, 자.
아유, 더 커.
어?
아까 그보다.
비싸요. 오.
오!
야, 이거 거의 1kg 된다, 야.
까나리맨.
거의 1kg짜리다, 거의.
야, 야. 까나리 어때?
오, 커.
야, 주소 두 개. 정석으로, 예. 가원, 들지 마! 들지 마, 내려, 오히려. 앞으로도 가네, 이놈이. 앞으로도 가. 그래, 그래. 빠졌어. 와, 절체절명의 순간에.
아, 좋았어.
야, 야, 야.
크네.
요즘에 오징어들이 좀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아.
요렇게, 예. 여여여여. 까나리맨, 까나리. 이렇게 하는 거야, 이렇게. 여기를, 여기 있지, 여기. 톡 때리면은, 요렇게, 까나리빨이 떨어진 것 같아. 까나리빨이 떨어졌어, 까나리빨이. 쫙 긁어주면, 까나리맨. 국물 어떻게 할 거야, 이거.